낚싯대가 휘었습니다. 우와, 연이다, 연.
반대로 쳤다. 가시죠. 일 잘하는 사람은 장갑을 껴야 돼요. 아, 요 제일 큰 거 잡았다.
빛에 사는 증인 슈니의 무궁한 앞날을 아, 예, 감사합니다. 흑맥주입니다.
남해입니다, 여러분.
첫 바다 캠핑이네요.
네. 우와, 도착했습니다. 은모래 비치 캠핑장.
오,
자, 우리는 오늘 34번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오, 그 햇빛이 없어서 10월 1일인데 쌀쌀하네요. 네, 통로가 있고 잘 보이네요, 바다가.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자, 오늘도 노스피크 A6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후딱 하고 배가 너무 고픕니다.
네. 좋다.
아,
오, 너무 좋다. 그림 예쁘다.
오, 시원해.
오늘도 꺼내는 텐트 파우치.
이 부정할 수 없는 에어텐트의 속도. 같이 오신 행님은 아직 폴대 끼우고 계십니다. 이 속도 차이. <laughs> 처음 출연이십니다. 자, 에어텐트 저희는 올렸으니까 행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꽂아야 되니까. 오케이. 나는 폴대 못 하겠어요.
<laughs>
<laughs>
폴대 텐트와 에어 텐트. 온도 차이가 좀 있죠?
어샤! 됐어. 이제 두 개.
우와, 연이다, 연! <laughs> 우와!
오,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거는 제가 만든 핀입니다. 이거 산소 용접에서, 산소 용접이라고 산소 불어서 제가 만든 합공으로.
와! 와! 오, 대단하시네요.
근데 다 잊어버렸어요.
네, 아, 아쉽네요. 예, 아유, 유물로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Let's go.
우와, 우와.
야, 형님 그래도 자세가 됐네.
<gasps>
우리는 저 장갑 못 끼잖아.
오, 그러네.
노르디스크 레이사6 그 블랙 한정판 중고로 정말 잘 구하셨어요.
오, 오, 리미티드 에디션. 예뻐요, 예뻐.
그 곰탱이가 뭐길래 옛날에는 되게 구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헬리녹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풀려가지고 아주 좋은 가격에 구하셨어요.
바람에 강한 텐트인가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
그렇죠.
이 우레탄 창이 좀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기본으로 우레탄 창이 곳곳에 있어요.
오, 내부는 이런 느낌. 보랏빛.
아, 형님. 응? 반대로 쳤다. 와, 여기가 그 입구인데.
<laughs>
어? 여기가 입구인데.
열심히 치셨는데
어쩌? <laughs> 아, 처음 쳐가지고. 형님 반대 방향인데요. 어떡 하려고요? 바꿀까요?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팩 8개 다 박으셨네. 큰일 났네. 이게 레이사가 입구 쪽밖에 없어가지고 사실 바다는 저쪽인데 지금 하천 보고 자게 생겼습니다. 할까요? 뭐 있습니까? 아, 예. 가시죠.
지금 텐트 방향을 잘못 치셔서 원상복구 하신다고 팩을 뽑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저는 이너랑 에어매트 전기장판을 깔았네요.
그냥 물이 얕아가지고.
좋네. 다시 처음 영상이 돼버렸네. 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주르르. 오, 예쁘다. 오, 좋은데요? 아, 아까 이 곰 모양이 안 보였네. 뷰인데, 데자뷰.
오케이.
자, 이제 IGT 세팅합니다.
예. 자.
참, IGT가 여러모로 실용적이네요.
예.
U 아이템.
신규 아이템 쓰레기통. <laughs> 쓰레기통인데 저희는 쓰레기통으로 안 쓸 겁니다.
쓰레기통?
Field rack. 캠핑문 field rack 썼는데 그게 너무 무겁고 막 이래서 메나 써니님이 설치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 원래 진열을 해서 이쁘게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진열도 이쁘게 안 돼서 그냥 막 담으려고. 네이처 하이크의 쓰레기통이죠. 쓰레기통. 스노우피크의 그것과 닮았어. 아니, 사실 똑같죠. 똑같아요. 4개만 끼우면은, 자,
겉에 재질은 무슨 재질이죠?
뭐 PVC인가요? 이게 방수 재질?
네.
자, 요렇게
생각보다 크고,
걸 수 있게 돼 있어요. 쓰레기통이. 이렇게 담아서 쓰고 싶어서.
맞아요.
딴 거 없습니다.
컬러풀한 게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네. 쓰레기통으로 쓰기에는 좀 비싸잖아요. 네.
이게 있으니까 분리가 될 수 있네.
분리도 되고 고정도 되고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서, 이거 잘 안 된다. 예.
네, 이제 좀 벌려지는 게 아쉽더라고.
그렇죠. 그냥 저희는 근데 이렇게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야, 끝. 저 캠핑 한 30번 하면서 패킹 거 처음 봤습니다.
어머. 우와.
아, 이게 아까 전에 이 바닥이 한 10cm? 아니 15cm 들어가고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아, 김주인 콜팩 이거. 와, 저는 이거 사실 평생 쓸 줄 알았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우와. 엿가락처럼 휘었어.
뭐래?
나비야. 나비.
와, 지금 가이라인을 엄청나게 다 하셨네요.
예. 이게 폴 때는 이게 생명이라.
야, 확실히 레이사6 짱짱합니다.
내가 캠핑만 20년 이상 1990년도에 1999년도 세기 말에
맞습니다. 원래 형님 원래 쓰시던 텐트 그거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제 버리려고 이제
갑시다. 아, 집에 보유하고 있어요.
나중에 그 전투용으로 한번 쓰고 한번 멋지게
예. 아, 역사거든 또. 예. 역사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어요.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화이팅! 와, 은모래 비치입니다, 여러분들. 여름에는 한번 왔었는데 이렇게 가을 캠핑에 해수욕장에서 하는 거는 처음이네요. 고요하고 좋습니다. 네, 이제 두 동 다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의 세팅입니다. IGT 550 세팅에 두 가족 세팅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짜라라라라.
밥 먹읍시다.
밥 먹자.
<laughs> 의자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바다. Sea. 바다야. There's a sea. 야도 콩나물국수 먹을래?
오늘 소고기랑 꽃목살 일단 구워볼게요. 항정살도 있고.
종류별로 다 있네.
아, 와,
또 프라이팬 여기다 썼구나. 좋네.
좋습니다. 좋아, 좋아.
첩.
세상 많이 변했어요.
맞아요.
<laughs>
아, 세상 많이 변했다.
요새는 뭐 이런 걸로
옛날에 내 저거 이름 뭐고, 강돌 줘가지고 강돌 달가가 그 위에 고기 구워 먹고 했는데, 와, 세상 많이 변했어요.
아이템의 그 캠핑이냐, 감성 뭐라 해야 되지, 옛날 캠핑이냐.
생존이지, 우리는 또.
생존, 그렇지, 생존.
택티컬.
택티컬. 형님 원래 오토 캠핑 안 갔잖아요.
지금, 머리털 나고, 네 번, 다섯 번째인가?
노지.
그 돈이 좋아. <laughs>
그리고 이제 애들이 있으니까 오토 캠핑 가야 돼.
아, 맞아요.
또 화장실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니까.
다 있어야 돼. 총각 때는 뭐, 산 타고 들 타고 다 탔는데, 이 자본력 앞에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 <laughs>
하와이에서 선물 받은 거.
와우.
아, 신혼여행 갔다가 선물 받은 거.
오, 요거는 레몬.
요거는 스티커를 떼서가지고 올리브 커리.
일단 우리가 저는 약간 이거 카레 같은 걸 좋아해가지고.
맛있겠다.
카레 맛있네.
아, 이게 사실 전 된장파인데 이런 맛있는 소금이 있으면은 하나씩 찍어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둘, 셋. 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심상치 않네요. 사실 6시 이후에 비는 온다고 했는데 비는 안 오고 이렇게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바닷가라서 그런지 바람이 내륙일 때랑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텐트 이제 비 안 새서 좋겠네요.
아, 좋죠.
그래도 좋은 텐트 사셔서 다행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게 레이샤 6라고, 예. 깜장 블랙으로다가 옛날부터 알죠. 20년 전에도 그 옛날에 친구들이 뭐라 했나 하면 백곰표라 했어.
그렇죠. 백곰표 옛날부터 유명했던 거니까
예. 아, 유명했죠.
좋습니다.
괜찮았어요, 저거.
네, 오늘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아, 난 멀쩡할 거라.
<laughs> 자, 레이사 6 한번 볼까요? 이게 우레탄 창이 기본으로 돼 있어서 요렇게 창문이 만들어집니다. 자, 요 세팅 한번 볼까요? 야, 형님, 요 그냥 바깥에 야침으로 주무시네.
아, 이게 최신이지 또.
야, 저 그것도 뭐고? 저 공사장에서 쓴 거 아닙니까, 저거?
아, 이거 한번 보시려면 들어와 보이시.
골치 아픕니다, 진짜.
이게 바로 또 빛의 산 증인.
이 정도면은 와, 진짜 찐 캠퍼입니다, 이거.
이게 진짜죠.
빠나 보십시오, 빠나. 브루스타.
이게 네파 밥상입니다. 네파.
<laughs> 이거 아니, 야, 이거 진짜.
이게 라푸마. 그래서 이게 한 12년 됐죠. 예.
와, 진짜 여러분들 이거 본받아야 됩니다.
예.
캠핑은 저처럼 이렇게 아이템질로 하는 게 아니고. 야,
요즘에 캠핑은 맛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생존을 위한 그런.
지금 밤낚시 준비하려고 지금 설치 중입니다.
고래를 잡겠습니다.
중국산 22,000원짜리.
아니지, 다 포함해서 15,000원이 돼요. 15,000원.
아, 15,000원.
요즘 잘 나와.
아니, 이거 뭐 무게추랑 이거 중국제랑 요 지렁이까지 제가 엄청 싸게 주고 샀어요. 자, 지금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캠핑장 입구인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일 잘하는 사람은 장갑을 껴야 됩니다.
<laughs> 장갑 안 끼면 안 돼요. 이 악수에도 사람이 손이 매끄러워야지. 손이 거치면 또 사람 또 보여야 돼.
이야, 이거 찐지렁이 아닙니까 이거?
예, 이거 청개비.
구멍치기 개념.
예.
아, 요렇게 퐁당 늠름한 표정 보십시오. 지금 다른 포인트로 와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아, 살금살금 좀 맛은 보긴 하는데 한 번에 아웃이, 그러니까 한 번에 울진 않네요.
입질은 오는데 확 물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뭐 낚시가 처음부터 잘 되면 낚시가 아니죠.
잘 돼야지. 처음부터 잘 돼야지.
자, 지금 30분째입니다. 말씀드린 순간 지금 왔습니다. 자, 지금 오! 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아, 복어입니다.
복어. <laughs> 여러분들 복어가 잡혔습니다. 야.
복어가 있으면 다른 고기가 없어요.
아, 그렇구나.
아, 예.
안타깝습니다.
좀 안타깝다는.
이야, 그래도 멋집니다. 어우, 복어.
귀엽게 생겼어요. 오!
잘은 모르겠지만 조심하세요.
약 까치복처럼 생기기도 하고 하여튼 예쁘게 생겼어.
오, 복어는 놓아주기로 합니다. 있어도 못 먹죠, 사실.
예.
네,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
제가 예전에도 한번 해봤는데 두 번째 던져봅니다. 오케이, 기다려보겠습니다.
잡힐 거라 생각합니까?
뭐 원래 못하는 사람이 잘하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laughs> 고래 잡는 거 아닙니까?
고래 잡으면 뭐 그하기 요 캠핑장 있는 사람들 다 쏘지.
망상이 심하시군요.
근데 제게 어디까지 날아간지 보겠습니다.
<laughs>
다음날 아침.
잘 주무셨어요?
네.
이제 좀 쌀쌀하죠?
많이 많이 추워요.
저는 너무 좋아요. <laughs> 안 더워서.
그래요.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낚시 포인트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 첫 시도! 우리가 싸구라 채를 샀는데 줄이 엄청 쉽게 끊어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이래가 이거 광어 잡을 수 있겠습니까?
고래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고래! 과연 15,000원짜리 스틱으로 고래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아, 잡아야죠.
뭘 잡았나요?
바다 고동이요.
네, 다섯 개.
고동.
여기 좀 봐봐.
숨었다, 애들이 만지니까.
오, 저 뭐야? 아, 뭐 희한한 고기네요.
야, 이거 말라먹는 고기인데. 아, 이렇게 잡고.
만지면 끈적한 물고기랍니다.
신기하다.
이거 봐봐. 눈 떴어, 얘들.
오, 바로 됐다.
오, 됐다 됐다.
정신 안 돼.
지쳤나봐.
오, 신기해.
다시 들어봐.
말이 안 무거워.
아, 괜찮아. 이 바다 캠핑이 즐길 게 많아서 좋네요.
네, 날씨가 시원하고 상쾌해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낚시는 이쯤 하고 저희는 오늘 독일마을 축제가 있어서 그쪽으로 가봅시다. 고!
고기 원래 바다에 사는.
밥 먹으러 가는 길. 형님 어디 맛집이 있나 보네요.
있죠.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 뭐 먹으러 가?
지금 거기 멸치 삼의 그 정석 제도식당이라고.
멸치 쌈.
오, 멸치 쌈밥.
예.
우리도 한 먹었다.
예, 멸치 삼밥의 정석 그 제도식당으로 가고 있어요.
저번에 얘기한 거 같아.
출발.
맞지, 한 공기를 마시.
오, 캠핑장에서 5분도 안 되는 거리. 제두식당.
촬영장.
야, 메뉴가 나왔습니다. 멸치 쌈밥, 도토리묵.
아니야, 이걸로.
자, 이렇게 깻잎에 그래서 여기 사장님 가르쳐줍니다.
와우.
된장을 살짝 올려서.
남해 죽방멸치 쌈밥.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독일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축제 기간인데 평일이라서 되게 조용한 것 같네요. 아, 마술쇼 끝나고 소리 엄청 질러가지고 2개 획득했습니다. 아, 아빠 너무 힘듭니다. 진짜 목이 다 갔어요.
멋진데?
여기.
자, 이제 대충 보고 다시 텐트로 갑니다. 이제 오늘 저녁에 좀 피우니까 쌀쌀해서 적당한 것 같아요. 불멍의 계절이 왔습니다. 우와. 지금 만 6세 아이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이거 뭐야?
잠시만요.
점성어. 옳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야, 제일 큰 거 잡았다. 드디어. 오, 뭐지?
부실이 좀 큰 놈인데.
부시리.
오, 이거 힘세다.
오.
와. 올라온 거하고 바닥거리는 그게 다르다.
응. 이야. 1년에 한 번 들어오는 500년 전통의 그 레스덴 슈톨렌이라는 빵이랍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묵직한데 제가 사실 어떤 빵인지 모르겠어요. 형님 기념으로 사했습니다.
나는 몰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500년을 우리가 먹고 있습니다. 네.
잘라볼게요. 설명서 보니까 얇게 잘라놨습니다.
맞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이거.
안에 건포도 같은 게 있는데
역시 독일 500년이 보통이 아닙니다.
500년 전통.
자, 우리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어?
저희는 500년을 먹고 있습니다.
촉촉하게.
억수로 보드랍습니다.
그리고 빵과 더불어 맥주도 샀는데 이게 1리터짜리 카이저돔 다크 라거 비어입니다. 아, 300년, 500년, 800년.
맛있지?
아, 소리 영롱합니다. 슈니의 무궁한 앞날을 위해서 흑맥주입니다, 여러분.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생각을 바깥 저거는
오, 맛이 다르다, 진짜.
아, 맞아.
느낌이
콜맥 같은 느낌.
커피 향과 그 진저의 진짜 맛있습니다.
오, 먹을만 합니다.
네, 정말 맛있습니다.
색깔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침에 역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비가 잡혀 있어가지고 7시부터 급하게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되니까 컵밥 먹고 마무리합시다. 철수는 힘들어. 철수는 힘들어.
캠핑이라는 게 별거 있습니까? 인간과 인간의 그런 교류, 화합, 예? 환경과 할 수 있다는 거. 맨날 그 도시에 앉아가 핸드폰 띠드리고.
그래서 애들이랑 캠핑을 오면은 좋은 점이 그런 점이죠.
그렇죠. 좋잖아요, 저 뭐마. 예? 이런 거 도시에서 느낄 수가 없어요. 괴기도 잡고 채집도 할 수 있고 산과 바다 들, 이 삼박자가 다 맞춰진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최근에 우중 캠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맨날 접을 때마다 물기 털고 했는데 오늘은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결로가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해수욕장. 페인을 먹어줘요.
따가워.
Good job.
확실히 폴대 텐트가 부피가 적네요.
아, 좀 애매하네.
예.
너거 뭐 하던데.
예. 장난 아닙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정리하고 집에 갑시다. 갑시다. 상주 은모래 비치에서 2박 3일 캠핑을 마치고 돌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